말씀은 역대상 17장 16절에서부터 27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에게 이에 이르게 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작게 여기시고 또 종의 집에 대하여 먼 장래까지 말씀하셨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를 존귀한 자들같이 여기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영예에 대하여 이 다윗이 다시 주께 무슨 말을 하오리이까? 주께서는 주의 종을 아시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을 위하여 주의 뜻대로 이 모든 큰 일을 행하사 이 모든 큰 일을 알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우리 귀로 들은 대로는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하나님이 없나이다. 땅의 어느 한 나라가 주의 백성 이스라엘과 같으리이까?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려고 나가사 크고 두려운 일로 말미암아 이름을 얻으시고 애굽에서 구속하신 자기 백성 앞에서 모든 민족을 쫓아내셨사오며 주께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영원히 주의 백성으로 삼으셨사오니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주의 종과 그의 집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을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며 말씀하신 대로 행하사 견고하게 하시고 사람에게 영원히 주의 이름을 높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곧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시라 하게 하시며 주의 종 다윗의 왕조가 주 앞에서 견고히 서게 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종을 위하여 왕조를 세우실 것을 미리 듣게 하셨으므로 주의 종이 주 앞에서 이 기도로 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여호와여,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이 좋은 것으로 주의 종에게 허락하시고 이제 주께서 종의 왕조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두시기를 기뻐하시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복을 주셨사오니 이 복을 영원히 누리리이다 하니라. 아멘. 미국의 남북 전쟁 당시 죽은 남부군, 유태인 남부 군사였다라고 하는데요. 그 군사의 죽은 시체 호주머니에서 나온 유명한 기도문이 있습니다. 큰 일을 이루기 위해 힘을 주시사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이때 음악을 깔아주면 좋아요, 현진 씨. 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큰 일을 이루기 위해 힘을 주십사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겸손을 배우라고 연약함을 주셨다. 많은 일을 해낼 수 있는 건강을 구했는데 보다 가치 있는 일을 하라고 병을 주셨다. 행복해지고 싶어 부유함을 구했더니 지혜로워지라고 가난을 주셨다.
삶을 누릴 수 있게 모든 것을 갖게 해달라고 기도했더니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삶 그 자체를 주셨다. 구한 것 하나도 주시지 않았지만 내 소원 모든 것을 들어주셨다. 하나님의 뜻에 따르지 못한 삶이었지만 내 마음속에 진작에 표현 못한 기도는 다 들어주셨다. 나는 가장 많은 축복을 받은 사람인 것을 깨달았다. 우리가 참 많이 들어본 이 기도문은 거절당한 것에 대한 원망보다는 거절하였는데 하나님께서 실제로는 거절이 응답이었다라고 하는 감사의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이 하나님께 드리기를 원했던 그 참 위대한 고백을 하나님이 거절하셨는데 그 거절한 것에 대해서 다윗이 감사의 기도를 드리는 것입니다. 배경이 이렇습니다. 다윗의 왕조가 단단해졌을 때 두로왕 히람이 그 두로에서 가장 좋은 백향목을 다윗에게 선물을 합니다. 이 백향목 향내는 100년 이상 간다라고 하는 그런 나무예요. 그 백향목으로 궁전을 아름답고 으리으리하게 졌어요. 다윗이 기가 막히게 생긴 왕좌에 앉아서 왕인 왕관을 쓰고 이렇게 보니까 너무너무 행복한 거예요. 너무나도 아름다운 아내가 있고 자식들이 있고 콧노래가 절로 나오는 그날 그냥 이렇게 우아하게 커피를 한 잔 마시고 그리고 악사들을 불러서 음악을 듣게 했어요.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데 참 기가 막힌 일이에요. 나라는 안정되어져 있고 밖에 나가면 페르시안 그 유명한 말들이 끄는 마차가 여러 대가 준비되어져 있어요. 나라는 부강하였고 자기에게 충성을 다하는 군인이 수십만이 넘어요. 너무너무 행복한 거예요. 아, 참 좋다, 참 행복하다라고 생각하는데 갑자기 그때 하나님이 생각나는 거예요. 다윗이 갑자기 천막, 하나님의 천막, 성막 안에 들어가 있는 하나님의 법궤가 떠오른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는 하나님의 법궤, 모세의 십계명이 들어가 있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광야에서 먹었던 만나가 들어가 있고 아론의 지팡이가 들어가 있는 그 법궤가 천막으로 만들어진 성막에 있는 것이 떠오르니까 이런 미안한 마음이 들었어요. 나는 정말 이렇게 향기 나는 기가 막힌 궁전에 있는데 하나님의 집은 천막 안에 있구나. 이 마음이 무슨 마음이지요? 사랑하기 때문에 느끼는 마음이죠. 사랑하면 올라오는 마음이잖아요. 혼자 밖에서 회식 같은 거 하면서 맛있는 걸 먹으면 집에 있는 사람, 집에 있는 아내가 이렇게 떠오르고 괜히 미안한 마음이 드는 이유는 사랑하기 때문이잖아요. 미국에서 맛난 거 먹는데 한국에 있는 부모님 생각나는 이유는 사랑하기 때문이잖아요. 다윗이 천막에 있는 그 하나님의 법궤를 생각하니까 얼마나 미안한 마음이 들든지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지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 문제를 가지고 나단 선지자와 의논을 하게 됩니다. 나단 선지자가 들어도 너무 좋은 마음이거든요. 너무 좋은 생각이거든요. 아, 왕이시여, 정말 좋은 생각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하나님께서도 그 마음을 받으시면 얼마나 행복해 하실까, 얼마나 기뻐하실까 라고 하고 생각을 했는데 놀랍게도 하나님이 거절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마음은 받으시겠는데 성전 건축만큼은 다윗 네가 아닌 네 아들 솔로몬이 하는 것을 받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생각을 거절하셨지만 다윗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도 거절하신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에게 하나님이 얼마나 고마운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제 본문 말씀 역대상 17장 12절에서부터 14절인데요. 제가 우리말 좀 쉬운 성경으로 읽어볼게요. 네 날이 다 돼 너는 조상들에게로 갈 때가 되면 내가 네 자손을 일으켜 네 뒤를 잇게 할 것이요, 네 아들 가운데 하나를 왕으로 세우고 내가 그의 나라를 굳세게 할 것이다. 그는 나를 위해 집을 세울 것이다. 그리고 나는 그의 왕위를 영원히 굳게 세워줄 것이다. 내가 그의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될 것이다. 내가 내 전의 왕으로부터는 사랑을 거두었지만 그로부터는 사랑을 결코 거두지 않을 것이다. 내가 내 집과 내 나라 위에 영원히 그를 왕으로 세울 것이다. 그 왕의 자리는 영원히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다윗은 나단 선지자에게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이 그 일을 거절하셨지만 이런 약속을 하셨습니다 라고 하는 얘기를 다윗이 다윗의 궁전에서 지금 듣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가 성전을 져서 하나님께 드리고 싶은 마음은 거절하셨지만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받으시고 내 아들 솔로몬 때에 그리고 나의 왕국이 영원토록 세우시겠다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을 듣는데 그 말씀을 듣고 있는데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 감격스러우니까 견딜 수가 없어요. 그 궁전에서 그 얘기를 듣는데 감격해서 견딜 수가 없어서 다윗이 그 얘기를 듣자마자 뛰쳐나가요. 어디로 가냐면 하나님의 법궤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법궤가 있는 하나님의 성막으로 달려가는 거예요. 궁전에서 하나님의 성전까지 달려가는 동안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 거죠. 내가 목자인 이새 아버지의 자식으로 태어났는데 우리 아버지가 나를 별로 사랑도 안 하고 우리 집의 막내로 태어나서 다른 형들은 사무엘에게 다 보였지만 나는 보여주지도 않았는데 나는 늘 밤에 양이나 치면서 사자나 곰이 양을 물고 가면 목숨을 걸고 싸워야만 했는데 내가 사울왕에게 그렇게 쫓겨다니며 도망다녔었지. 그 수많은 말들, 그 수많은 생각들을 가지고 그런데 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그렇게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법궤로 달려간 것입니다. 그게 16절 말씀이에요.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에게 이에 이르게 하셨나이까? 너무 사랑한다라고 하는 그 고백에 다윗이 하나님의 법궤 앞으로 달려가서는 그 앞에 무릎을 꿇은 거죠. 그리고는 눈물을 쏟으며 감격하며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무엇인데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다윗이 시편 8편에 시편 140편에 44편에 고백하는 것이 다 이런 내용이에요. 하나님, 내가 뭔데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인자가 무엇이간데 주께서 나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간데 주님께서 나를 이렇게 권고하십니까? 뒤돌아보니 자기가 그런 사랑을 받을 이유가 없는데 너무 감격스러운 거예요. 저도 가끔 이렇게 놀랄 때가 있어요. 참 이상해요. 이렇게 눈 감고 있다가 일어나 보니까 미국에 있는 것 같아요. 텔레비를 트는데 영어만 나와요. <laughs> 혹시 여러분, 우리가 여기 사는 거 너무 신기하지 않으세요?
좋은 미국에 있어서 신기하냐고요? 제가 그게 아니에요. 여기가 미국이 아니라 저 아프리카라도 그랬을 것 같아요. 어떻게 내가 내 조국을 떠나 이 이방 나라에서 18년 동안이나 살 수가 있었지? 너무 신기한 거예요. 너무 기가 막힌 거예요. 내 어릴 때 한 번도 꿈꿔보지 못했던 일이에요. 만약에 주일날 교회에 오실 때 이런 생각하면서 오시면 참 예배 드릴 때 기가 막힐 텐데, 그죠? 그가 왜 이런 생각이 들어올 때, 그가 그 자신이 왕이라고 고백할 그때에 그는 하나님 앞에 나를 왕으로 삼아주셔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다. 자기가 왕이 돼서 많은 것을 이루면 이 세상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매달리다가 자기가 괜찮아지면 하나님을 잃어버릴 때가 많은데, 다윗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그 편안할 때 고백할 때 자기 자신을 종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17절부터 19절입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작게 여기시고 또 종의 집에 대하여 먼 장래까지 말씀하셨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를 존귀한 자들같이 여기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영예에 대하여 이 다윗이 다시 주께 무슨 말을 하오리이까? 주께서는 주의 종을 아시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을 위하여 주의 뜻대로 이 모든 큰 일을 행하사 이 모든 큰 일을 알게 하셨나이다. 왕이었지만 다윗은 여전히 나는 하나님의 종입니다 고백을 합니다. 다윗의 마음이지요. 우리는 누구의 종이라고 생각하시며 사십니까? 정말로 나가 누구에게 의해서 움직여지고 있습니까? 내가 나의 이득이나 좀 소득이 되는 것이나 돈이나 어떤 것들을 따라서 내 마음이 움직여지며 순종하십니까? 아니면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십니까? 나를 낮추면 감사가 넘칩니다. 그리고 그 감사는 더 큰 은혜를 가져옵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나하고 살아주는 거 감사한 일 아닙니까? 그 찬양하시는 장미경 집사님이 매일 새벽 예배를 나오셨었는데 며칠 전에 아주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목사님, 사모님이 밥을 해주시잖아요. 그러면 맛없어도 무조건 맛있다라고 이야기하세요. 그래야 그나마 계속 얻어먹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불만을 가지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맛있다 맛있다 그러면 자기가 진짜 잘하는 줄 알고 더 맛있게 하려고 그런다는 거예요. 거기다가 진짜로 한마디를 더 던지는 거예요. 나 같은 것과 살아줘서 정말 고마워. 그러면 여자들이 진짜인 줄 알고 그때부터 온 목숨을 다 바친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인정해주면 그렇게 좋은 거예요. 인정해주면. 주일날 밥 나오는 거 갖고 제가 자꾸 말씀을 드리는데, 밥 해줬을 때 맛있다 그러면 행복한 거예요. 저거 만들려면 얼마나 힘든지 모르겠어요. 힘들어하고 나중엔 신경질도 나요. 이거 하다 비기라도 해보세요. 내가 왜 일어나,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때 너무 맛있었어요. 제가 어떻게 여기다가 제 살도 넣었어요. 어쩐지 남의 살이 들어갔는지 더 맛있더라 <laughs> 뭐 이러면 위로되잖아요. 인정해주면 좋은 거예요. 고맙지 않아요? 사람이 인정해줘도 이렇게 고마운데 하물며 하나님께서 나 같은 거를 인정해서 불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이 나를 불러줬다라는 거예요. 이 세상 인구가 70억이라는데 70억 중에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선택해서 교회에 나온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요. 주님께서 나를 불러주셔서 지금 우리가 예배당에 있다라고 생각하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이 시간에 우리가 교회에 있는 거 얼마나 감사한 일인 줄 아십니까? 이 시간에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도박장에 있습니다. 이 시간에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마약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 전 세계적으로요, 3초에 5명, 1분에 100명, 하루에 5만 명이 굶어 죽습니다. 책 제목이 아직 펴보지 않은 책이라고 하는 제목이 있어요. 아직 펴보지 않은 책. 이 제목인 것 같은데 그 밑에 작은 제목이 하나 딱 붙어 있어요. 죽음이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아직 펴보지 않은 책, 죽음. 우리의 인생은 아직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펴보지 않았지요. 그런데 그 책이 이제 죽음 앞에 있는 우리의 삶에 대한 이야기를 쓴 책인데 거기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독일의 그 설암, 혀에 이제 암이 생긴 거죠. 암이 걸린 환자가 있는 거예요. 그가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혀를 잘라내든지 아니면 죽는 거예요. 불행한 것은 혀를 잘라내면 이제 말을 못하는 거죠. 근데 의사가 그 수술을 해야 된다라고 결정했을 때 마음이 얼마나 어렵겠어요? 그러니까 그 환자와 가족들을 불러다 놓은 다음에 의사가 이제 어렵게 얘기를 하는 거죠. 선생님, 이제 수술하시면 말을 못합니다. 수술 들어가기 전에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면 하십시오. 그러자 이 환자가 가만히 생각을 합니다. 이 가족들도 이제 무슨 말을 할까? 참 어렵죠. 무슨 말을 할까? 근데 이 환자가 눈을 탁 뜨더니 이렇게 고백하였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면서 지금까지 말할 수 있었던 것을 감사할 줄 아는 분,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런 일을 주십니까? 라고 하는 것보다 얼마나 하나님 편에서 보면 멋진 인생이겠습니까? 다윗은 하나님이 다윗의 하나님이신 것을 너무 감사했습니다. 하나님이 다윗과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신 것에 대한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20절부터입니다. 여호와여, 우리 귀로 들은 대로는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하나님이 없나이다. 땅의 어느 한 나라가 주의 백성 이스라엘과 같겠습니까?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려고 나가서 크고 두려운 일로 말미암아 이름을 얻으셨고 애굽에서 구속하신 자기 백성 앞에서 모든 민족을 쫓아내셨사오며 주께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영원히 주의 백성으로 삼으셨사오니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습니다. 제가 지난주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에 신학적이면서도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질문, 그러나 이걸 목사가 잘못 얘기했다가 이단이 될 수 있는 질문을 드렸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을 한 번도 듣지 못하고 죽은 분들은 도대체 어떻게 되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저 남태평양 어디에 있는 섬에서 사는 원주민들, 아마존에 살던 분들, 그분들이 예수님의 이름을 듣지도 못하고 죽으면 그들은 지옥에 가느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세요? 제가 예수님 안 믿을 때 목사인 우리 아버지를 괴롭히고 싶었습니다. 우리 아버지는 예수 안 믿으면 무조건 다 죽는답니다. 아버지, 그러면 아버지도 말하고 저도 말하는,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이 세종대왕이 지금 천국에 갔습니까? 지옥에 갔습니까? 세종대왕을 지옥으로 보내는 게 그 하나님이 말이 됩니까? 아, 좋습니다, 아버지. 그러면 이순신 장군은 어디 가셨습니까? 우리 조선 땅을 지키기 위해서 죽고자 하는 자는 살 것이요 살고자 하는 자는 죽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던 그 이순신 장군, 우리 조선 땅에게는 영웅이고 일본 사람들에게는 그 악마와 같은 이순신 장군은 천국에 갔습니까? 지옥에 갔습니까? 어디 갔을까요? 예수 믿기 전에 저는 죄인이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별로 없습니다. 제가 도둑질한 적도 없었고 나쁜 짓 한 별로 기억이 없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중3까지 제가 새끼라는 말도 해본 적이 없다고. 제가 욕한 적도 없었어요. 내가 죄를 안 진다라고 생각하진 않았어요. 그렇지만 내가 큰 죄인이다라고 생각해 본 적도 없었어요. 이 정도면 괜찮은 사람이다라고 생각했는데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야, 예수님 안 만났으면 나는 100% 지옥 갔다라고 생각되는 거예요. 예수님 만나고 나니까 내가 진짜 얼마나 큰 죄인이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나는 정말 예수님 못 만났으면 죽었어요. 지옥 갔어요. 나 같은 사람이 예수 안 믿는데도 구원받을 수 있다? 내가 내 자신을 보니까 1%도 자신이 없는 거예요. 왜 저분들이 구원을 받을까 못 받을까에 관심을 가져요? 나는 내가 만난 예수님 그 은혜만 생각해도 시간이 모자랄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그거 다 말장난 같은 거예요. 내가 그런 하나님이면 안 믿다라고 하면서 왜 내 가장 소중한 구원의 문제를 그런 신학적인 논리나 문제 때문에 버려요? 강명한 선교사가 사역하고 있는 아마존, 거기는 모든 것들이 다 자급자족입니다. 집들의 사이즈가 다 비슷합니다. 큰 집이 없어요. 큰 집을 만드는 것 자체가 의미가 없어요. 거기는 아무데나 자기가 집 지면 그게 자기 땅인데 뭐 으리으리한 큰 집 지을 필요가 없어요. 그냥 집 사는 것이 다 비슷해요. 그리고 거기다 해먹 걸어놓고 자요. 다 비슷비슷하고 자급자족이니까 먹는 거 다 비슷비슷해요. 그러면 평화로울 것 같죠? 그렇지 않아요. 거기 있는 여자분들이나 미국에 사는 여자분들이나 불만이 똑같아요. 집들이 다 똑같이 생긴 집들인데 나무로 이렇게 집을 짓고 지붕만큼은 나뭇잎을 이렇게 묶어서 지붕을 만들어요. 근데 얼마나 기가 막히게 만드는지 그 비가 그렇게 쏟아져도 물이 새지를 않아요. 그런데 이게 3년이 넘어가게 되면 비가 새요. 그러니까 3년 정도 지나면 그걸 바꿔줘야 돼요. 남자가 부지런하면 제때 그거를 바꾸는데 남자가 게으르면 5년 정도 그냥 살고 비 떨어지는 데는 깡통 갖다 놔요. 거기는 자급자족이지만 사냥을 하려면 밤에 나가요. 밤에 나가서 잠 못 자고 사냥을 하는 남편이 있는 사람과 밤 되면 자야지 무슨 소리냐 라고 하고 잠자는 사람, 그 남편을 둔 사람하고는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밤에 잠 잘 자는 남편, 우리 말로 하면 건강한 남편을 갖고 있는 잠 잘 자는 남편을 둔 집안은 여자들이 다 말랐어요. 그런데 남편이 밤마다 사냥 가는 집 여자들은 통통해요. 자신감이 넘쳐요. 그러니까 거기도 여자 남자들이 사는 똑같은 거 먹고 사는 거 같고 그렇게 하는데 시기와 질투가 있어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똑같아요, 여자들이.
그냥 빨래터에서 빨래만 하면 되는데, 아유 글쎄 말이야, 내가 그렇게 우리 먹을 거 많더랬는데 어저께 남편이 밤에 나가서 멧돼지 하나 잡았잖아. 근데 요번에 잡은 멧돼지는 그 왜 그런지 그 고기가 그렇게 연하고 맛있어. 아이고 참. 근데 자네 얼굴이 왜 그래? 아이고 어저께도 못 먹었구만. 어저께도 그 남편 퍼질러 잤어? 거기도 이렇게 싸움이 일어나는 거예요. 시기가 일어나고 질투가 일어나고 심해지니까 그 평화로운 아마존에서 살인사건이 일어나는 거예요. 너무 미우니까 견디지 못하니까 죽이는 거예요. 똑같아요. 거기도 예수님 필요해요. 죄 짓기 때문에 그래요. 평화로울 것 같죠? 평화롭지가 않아요. 아이를 낳는데 의사들이 없으니까 어떤 애는 잘못하면 실명을 해서 태어나요. 실명한 자식을 둔 엄마와 건강한 자식을 둔 엄마의 마음이 어떻게 똑같아요? 다윗이 왕이 되었어도 늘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우리 어떻습니까? 죄악된 우리를 위하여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우리 죄를 회개하면 용서해 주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이 우리의 친구가 되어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얼마나 감사한 이야기입니까? 아직 열지 않은 책, 그 다음에 죽음이라고 했는데 예수님은 우리가 죽은 다음에도 영원토록 우리의 친구가 되어 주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좋으신 예수님을 만나셨습니까? 그러면 가장 소중한 만남을 가지신 것입니다. 최고의 친구를 얻게 된 것입니다. 아직도 예수님이 아닌 다른 만남에 목말라 하십니까? 다른 것을 소유하겠다라고 더 많은 시간을 소비하고 계십니까? 어리석은 것입니다. 아직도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다고 한다면 그분은 제일 소중한 것을 가지지 못한 분이십니다. 예수님을 만나셨는데도 불구하고 감사하지 않는 생활을 하고 계십니까? 기도가 거절당한 것 때문에 상처를 가지고 늘 아파하고 사십니까? 그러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더 좋은 것을 주시려는 시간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것 감사해 보십시오. 밥을 먹을 수만 있는 것으로도 감사할 일입니다. 잠 주무실 수 있으면 감사한 일입니다. 화장실에 갈 수 있는 것 감사한 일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 시간에 교회에 나와 있는 것 감사한 일입니다. 감사가 더 큰 감사를 낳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거절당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감사했던 다윗처럼 우리에게 주어진 것들을 감사하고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지셨다라고 하는 그 은혜를 잊지 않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는 더 큰 감사를 낳는다라고 했는데 늘 감사합니다 고백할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